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듣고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하여 겨자씨교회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의 제목은 사도신경이 주는 유익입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은 신약성경 147페이지 즈음에 나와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꽤 오랫동안 사도신경을 살펴보았습니다. 조금 어려울 때도 있었지만 꽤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신경은 지난 1900년 동안이나 교회가 보존하고 사용해온 귀중하고 훌륭한 신앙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신경에 들어있는 내용을 우리 마음으로부터 믿고 고백하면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사도신경을 진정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고 영생의 상속자가 됩니다. 이를 조금 더 상세히 말하자면 첫째로 저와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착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시기 위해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셔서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 선물로 의를 주신 것입니다. 둘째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때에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게 됩니다. 특히 이 마지막 유익은 지금 당장 느끼지 못하는 것 같지만 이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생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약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안다면 영생은 이미 얻은 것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이 있는데 하나님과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이와는 다릅니다. 여기서 안다는 뜻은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사람이 하나님과 거룩한 사귐을 갖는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은 살아있고 하나님과 사귀지 않는 사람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사실 죽은 것입니다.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의 차이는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됩니다. 성경을 읽거나 혹은 설교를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거나 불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고 죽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영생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고 영생을 얻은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주신 칭의와 영생의 유익을 다 누리며 한평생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